와, 눈 부은 거 봐. 미친. 그러면 톨비를 찾고 커피를 하나 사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화 기기에 카드.
아, 언제 가냐? 아, 가자, 라이스파크. 당일치기로 인천 어떻게 갔다 왔지? 미친 것 같아, 지금 생각하면. 아무튼 잘 가보겠습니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밖에서 좀 먹을라 했는데 너무 추워. 아직 오전이라서. 이럴 줄 알았어. 예상했지. 된장녀, 된장남 시절이 있었던 거 아십니까? 요즘은 모르실 수도 있어요. 아, 맛있습니다. 아니, 오메메메 1659원. 경유 1490원. 말이야, 빙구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잖아요? 아, 아이씨. 아, 보셨어요? 이 실선에서 바로 신호변경 해버리는 스타렉스 개. 오, 저 서서울은 처음 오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아, 씨발. 안 돼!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여러분, 그거 제가 잘못 든 게 아니었습니다. 나이스. 주차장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돌아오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입구가 있습니다. 여기가 웨이팅이 있네요. 웨이팅이. 블로그 보니까 뭐 배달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보통 이런 데는 배달 잘 안 하는데. 고기가 먼저 나오네요, 여기는. 맛있네. 너무 기대가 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3분 막국수가 훨씬 더 잘 끊어지거든요. 근데 이것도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는 제일 잘 끊어져요. 아, 서울 살면은 가끔 올 텐데. 제가 볼 때는 쫄깃한 막국수는 100% 아니에요. 무조건 밀가루 섞은 거예요. 말이 안 돼.
진짜 맛있어 진짜. 여러분 미쳤습니다. <laughs> 맛있어서 일어나서 브레이크 댄스라도 추고 싶었거든요. 진짜 괜찮다. 이거예요. 제가 말한 메밀면이 이겁니다. 길이 너무나 막히는 서울이야. 동생도 동생인데 누나 보러 왔는데 조카랑 이게 망했네. 저 보이세요? 저기 마리오 아울렛. 제가 분노의 쇼핑 flex한 곳. 와, 아직도 있네. 반갑다. 되게 반갑다. 뭔가 시간이 지나니까 그러지. 진짜 한동안 멘탈 나가가지고. 동생 올라면은 1시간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 하면은 제가 볼 때는 너무 빨리 해서. 잘 따네. 회사 생활하니까 맥주 따는 것만 배웠구만.
형님. 원래 첫 잔은 거품 맥주죠?
아니야, 올리기 맞아.
그래요?
Good? Good? 다행이다. 좋아 좋아.
없어서 뭐 3,000.
괜찮네?
네. 시간 많이 빨리 갔어요.
네가 데리고 온 것 중에 최고다 여기가.
그래요?
이 정도면은 안주 맛이 중요하지 않아 이제.
감성부터 합격.
조금 심하긴 하다. 이거 15,000원?
아니 15,000원이니까. 2만 원 받았으면 쌍욕이야.
아니 이거 충분히 쌍욕감인데?
그래요?
아니 씨. 누구도 미친 듯이 예술이야. 여기가 벚꽃이거든요. 다 벚나무인데 벚꽃이 핀다. 벚꽃 필 때 왔으면 진짜 기가 막혔을 뻔했는데 이제 없는 거죠 이제.
빨라. 자,
여기가 그렇게 말로만 듣던 독산동인데 19,000원? 19,000원에 훠궈 무한리필인데 그냥 하이디라오를 가고 싶었는데 하이디라오가 웨이팅이 지금 2시간이 넘는다 그래가지고 전국.
광주에서 뵙겠습니다. 혹시 제가 어제 광주에서 그 서울 갈 때 그 통행권을 뽑았는데 제가 못 내가지고 혹시 지금 여기서 낼 수 있나요? 오, 다행이다. 예, 똑같은 거예요. 7,050원이요? 잠시만요. 가서 밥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약 1km 앞에서.
도착했습니다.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해 보겠습니다.